안녕하세요. 지금 제가요, 라이브 토크를 할 건데요. 자, 첫 번째는 이 공기대포로 이 양초에 있는 불을 끄는 겁니다. 자, 공기대포를 만드는 방법은요. 이걸 먼저 여기 구멍을 뚫고, 그 다음에 풍선의 앞부분을 잘라서 여기에다 딱 꽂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빵 날려서 불을 끄는 거였습니다. 하지만 저는요, 이거 이렇게 장식을 해놓기도 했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로 이걸 끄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껐습니다. 자, 또 하고 싶다면 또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껐습니다. 역시 공기의 힘이 큰데요. 자, 왜 이 공기대포를 쏘면 불이 꺼지는지 그 이유를 말하겠습니다. 그 공기의 힘이 여기 있는데요. 그 공기의 힘을 이걸로부터 빵 해서 공기의 힘이 쭉 나와서 이 불을 끈 겁니다. 자, 다음으로는 멘토스와 콜라 실험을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 콜라가 있고 멘토스가 있는데요. 일단 콜라를 한번 까보겠습니다. 자, 소리가 세네요. 자, 이렇게 까고 나서 넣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오! 오! 마지막 한 개는 실패했습니다. 이것도 한번 넣어볼까요? 안 되네요. 오, 이거 양이 줄어드는데요? 자, 이게 왜 줄었냐면, 왜냐하면 이 멘토스 안에 있는 계면활성제라는 성분이 여기에 있는 탄산가스들이 모여있어서 딱 넣으면 이 밖으로 나오기 위해 여기 탄산가스가 슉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봤으면 한번 맛을 보건데요. 맛있는지 맛없는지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<coughs> 탄산은 없는데 그래도 달콤하긴 합니다. 자, 이로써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